미국 법무부가 공개한 성범죄자 제프리 앱스타인 관련 수사 문건, 이른바 앱스타인 파일에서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자가 혼외 관계 이후 성병에 걸렸다는 주장이 담긴 이메일이 공개되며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. 문건에 따르면 앱스타인은 한 이메일에서 빌 게이츠가 러시아 여성들과의 관계 이후 성병에 걸렸고 이를 당시 배우자였던 멀린다 프렌치 게이츠에게 숨기기 위해 자신에게 항생제 제공을 요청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또 성병 증상을 설명한 뒤 이메일 삭제를 요구했다는 정황도 함께 담겼습니다. 이에 대해 빌 게이츠 측은 터무니없고 완전히 사실무근이라며 앱스타인이 명예를 훼손하기 위해 조작한 주장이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. 이와 관련해 멀린다는 3일 미국 공영방송 NPR와의 인터뷰에서 관련 세부 내용이 공개될 때마다 개인적으로 매우 힘들다며 믿을 수 없을 만큼 슬플 뿐이라고 심경을 밝혔습니다. 이어 남아있는 모든 의문은 전 남편과 사건에 연루된 사람들이 답해야 할 문제라며 선을 그었습니다. 또 앱스타인 사건 피해자들을 언급하며 어떤 소녀도 그런 상황에 처해서는 안 된다. 가슴이 찢어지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.